아리마와 아카네라는 동세대 젊은 천재의 신구 대결도 뜨겁잖아. 배역에 푹 빠져드는 몰입형과 주변의 연기를 깔끔하게 받아내는 적응형 연기 방식도 대조적이야. 당장 봤을 땐 아카네 쪽이 한 발 앞선 느낌이네. 아리마도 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야 모르는 거지.
이 칼은 시골 무사에겐 과분한 물건이야.
우리에겐 히메카와가 있으니까.
아리마랬나? 살살할 필요 없어.
하! 나랑 싸워보겠다고?
대화로 해결될 분위기가 아닌 것 같으니까 강한 쪽이 칼의 파트너가 되는 거야. 그럼 어때?
<laughs> 확실히 알기 쉽네! 죽어도 두말하지 않기다!
내가 할 말이야!
<laughs> 겨우 그 정도야? 전혀 상대가 안 되네!
주절주절 헛소리하지 마! 왜 그러지? 항복할 거냐?
건방진 소리를! 이걸로 끝이야!
<laughs>
왜 웃는 거야?
너 강하구나!
저리 가!
아리마 카나, 끝나고 밥 먹을래?
나야 좋지. 나도 물어볼 게 잔뜩 있거든. 메루토도 따라와.
뭐, 나도?
겹치는 장면이 많으니까 당연한 거야.
카나. 얼마 전까진 받쳐주는 게 우선이라 저렇게 앞으로 나서는 연기를 하는 애가 아니었어. 저렇게 제멋대로 자신을 과시하는 연기가 되는 애가 아니었는데. 자신감, 각오, 아이돌 하면서 뭔가 깨달았나?
라라라이도 요즘엔 정체된 느낌이라서 2.5차원 일감을 받고 외부 캐스팅을 수락한 것도 뭔가 자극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이 녀석이고 저 녀석이고 지기 싫어하니까 저런 걸 보여주는데 아무 생각도 안 들 리가 없지. 저 녀석들과 어떻게 싸울지 필사적으로 생각해버리는 법이야. 배우라면.